그리스도 예수 안에 생명을 주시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시작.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여러분을 해방시켰기
오, 진짜 피자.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아니. 법이 아, 생명의 법이.
생명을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으로
아니야. 아니야.
죄와 사망의 법을
다시 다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냐하면부터 다시 준비 시작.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법이. 야, 그냥 다음 주까지 외워.